안녕하세요, 신사, 숙녀, 그 외 기타 등등 여러분, 가르바트입니다. 컬트 오브 더 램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좀 반성했냐? 막자사발? 아니 왜 자꾸 뭐? 얘 화장실 없어요? 이 게임은 화장실이 없나? 자, 여기가 순례자의 집인데, 파도에 휩쓸려 온 것 좀 보게. 너가 너를 위해 물고기를 낚아줄 거라고 생각했나? 난 네 그 정신머리 없는 사제들이 아니야. 뭐? 나는 아무 말도 안 했어. 자, 낚시? 어우. 이 낚시 기능은 스타듀밸리에서 본 느낌인데, 자, 이걸 그럼 낚시를 하면 이제 아주 쓸모없진 않군. 어쩌면 서로 돌아와줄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값진 보물을 좀 잡았거든. 어우, 침대가 부서졌다. 여긴 뭐야? 누가 감히 신성한 밑에 집에 들어오는가? 미안하군. 등대가 계속해서 어두워지고 있어서 말이지. 배가 못 들어온다는 말은 신성한 길을 걸어 새로운 순례자들. 너네 뭔 종류야? 뭔 소리를 하는 거야? 얘는 누구예요? 왜 이러는 거야? 그냥 갈게요. 제발 역겹게 여기지 말아주세요. 전 언제나 똥으로 만든 음식이 먹고 싶었습니다. 도와주실 수 있나요? 너 이름이 요리사인 거 알고 있지? 첫 번째, 너 이름이 요리사인 거 알고 있지? 두 번째, 똥으로 만든 음식이 먹고 싶었는데 왜 역겹게 여기지 말라는 거야? 왜 거절하면 신앙이 사라지죠? 왜 똥을 먹이지 않으면 신앙이 사라지죠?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예요? 내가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수락하고 만들지 않으면 돼요. 예. 시간 제한 있는 임무야?
너 잠깐만. 왜 뭐가 기쁜 거야? 너 지금 아파하고 있잖아. 왜 이러는 거야? 너 아파하고 있는데 왜 이러는 거야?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 너 내가 왜 이름을 요리사로 지었는지 알기나 해? 난 너가 요리를 대신 해줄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이러는 건데 완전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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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망진창이 돼가고 있어. 넌 왜, 난 추종자로 새로 데려가려고 여기 왔거든요. 얜 왜 이래? 왜 그래? 제 영혼의 어둠이 어떻게 그런 짓을. 절 두고 떠나십시오. 또 이런 일이 벌어지기 전에. 얘를 데려갔다가 뭔가 맛이 갈 것 같아요. 아쿠시 주교가 안 그래도 지금 공중분해될 위기에 처했는데 얘를 데려갔다가는 똥 파티가 벌어질 수 있고 안 돼요. 예! 레시님. 자, 이걸 2단의 심장? 왜 이게 2단인데? 2단의 맥동하는 심장을 획득했습니다. 붉은 왕관이 이상 심장 3초 새로운 힘을 오케이. 저게 그 기다리는 자의 사슬, 기다리는 자를 묶고 있는 사슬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. 안녕하신가. 레시는 파도 앞에 모래알처럼 네 앞에 쓰러졌구나. 그게 다야? 이끌 짐승이 없는 자는 양치기가 아니다. 그게 다야? 너네 왜 그래? 저기요? 아, 그래. 알았으니까 가서 일해. 가서 일해. 그리고 너 말이야. 너 말이야, 요리사. 어? 요리사, 너 침대에서 쉬어. 미쳐버리겠네. 너는. 자, 여러분, 내가 여기서 설교를 한번 하겠어.
똥을 원한다면서 그걸 먹고서 아픈 놈들은 정말이지. 식인 특성을 획득. 채식, 채식. 그렇지, 그렇지. 그래. 똥 대신 풀을 먹어. 풀을 먹으라고. 내가 도대체가 내가 풀을 줘가지고 그렇게 싫었다고 해도 넌 왜 여기 있니? 변화의 바람이 불어온다. 그댄 느끼는가? 우리 주변으로 세상은 삐걱거리며 변화한다. 과거의 세상은 멈춘 곳이었다. 수세기를 움직이지 않아 녹이 슬어버렸다. 래시가 쓰러졌고 이 땅 거주민들 다시 힘을 위해 싸울 것이다. 쉬 쓰러지려 하지 않을 것이다. 저기요. 설마 이 화장실이 있는데 화장실이 높은 티어의 건물이 있다고 말하지 마세요. 화장실이 있다고 말하지 마. 솔직히 말하면 화장실이 있으면 더 열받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트레온 너는 아!
Kalam kalam. Ah.
아! 안 돼. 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아무래도 이러다간 저희의 아쿠시 주교가 똥무더기가 될 거예요. 자, 여러분들, 취향은 존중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건 좀 심한 거 아닙니까? 좀 정신 좀 차려요. 래시의 남은 존재가 느껴집니다. 남은 존재라니 우리가 난 너무 싫어. 난 너희가 싫어. 난 이게 싫어. 안 되겠어. 야, 너가 하티, 너는 제발 없기를.
Shalambaka. Ah.
아! <laughs> 특성이 엉망이잖아. 여긴 대체 뭐 하는 곳이야? 왜 이런 데서 살아? 자꾸 돌들이 하늘에서 떨어지잖아. 너희 개구리들은 왜 이런 데서 살고 있는 거야? 돌에 깔려 죽을 거라고. 적어도 우리 아쿠시 주교는 똥천지 끔찍한 곳이긴 하지만 그냥 아무 이유도 없이 돌이 하늘에서 떨어지진 않아. 넌 또 왜 그래?
Layambakana.
난 바보들에게 둘러싸여 스스로의 명민함을 알지 못했다. 허나는 그대는 알고 있지 않았어, 어린 양이여. 난 너가 누군지도 몰라.
Kalamshaya.
그대의 어리석음과 내 지적 우월성을 인정하고 나의 명령에 따르시오. No.
Layamampala.
싫은데?
이런 애들을 들였다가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. 오. 예, 그래, 해켓.
Isinabaya.
가련하고 겁 많으며 불쾌한 붉은 왕관의 꼭두각시여, 우리 중 가장 어린 녀석을 쓰러뜨렸을 뿐이야. 사천왕 중에 최약체를 쓰러뜨렸을 뿐이라고.
Tutumalai.
너 같은 이날을 우린 지켜보지 않을 것이며 또한 신성모독은 허용하지 않는다. 그 때문에 너의 충성스러운 추종자들은 고통받아야 한다. 그들은 굶주리리라. 얜 굶주려도 돼요. 얜 굶주려도 돼요. 해켓 좋았어. 잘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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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굶주려도 돼요. 어? 굶주려도 된다고. 얘는 똥을 먹었어. <laughs> 얘는 호분, 얘 똥을 먹으면 좋아하는 애라고. 안 되겠어. <laughs> 제발 너는 정상인이길 바래. 티줄로, 넌 제발 정상인이길 바래. 그렇지! 그렇지! 너가 최고야. 잠깐만. 근데 얘 늙었는데? 늙어서 노동을 못하는 거예요? 네, 그럼 전 지금까지 컬트 오브 더 램의 가르바트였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아주 큰 힘을 줍니다. 네, 아쿠시 주교가 점점 혼란 속으로 가라앉는 가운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저도 모르겠어요. 어떻게 되겠죠. 계속 계속 운영하다 보면 화장실이 생겨야 돼요. 다른 건 몰라도 화장실이 생겨야 된다 생각해요. 그리고 요리사를 그 화장실 안에 처박아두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. 예, 감사합니다.